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온갖 꽃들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들을 반겨주고 우리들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었던 사월도 어느덧 지나가고 온 산야가 푸르게 물든 신록의 계절 오월 첫 주일입니다. 이 시간 우리들이 몸과 마음도 아름답고 푸른 모습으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육십 년 전 주님의 뜻과 섭리가 계셔서 이곳에 성암교회를 세우시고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지역을 섬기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올해 육십 주년을 맞아 뜻깊은 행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준비하는 손길 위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이 빛나는 행사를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은 주님께서 제일 예뻐하시는 어린이들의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교회도 어린이 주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자라나는 어린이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어린이들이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으로 지혜롭고 건강하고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게 도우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되어 나라와 민족 위에 또한 하나님께 크게 들여 쓰임받는 인물들이 되게 도우시고 주님을 잘 섬기며 성암교회를 잘 이끌어가는 인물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시어 삶을 통하여 또한 우리들이 작은 헌신과 봉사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시고 말씀의 능력을 칠배로 도와서 목사님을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 성도들이 은혜 받게 도우시고 세상에 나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아주 작은 역할이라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는 특별히 연로하신 장로님, 권사님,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마음은 주의 전에 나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몸이 허약하여 또는 병마 때문에 나오시지 못하는 성도님들, 어느, 어느 곳에 계시든지 주님께서 찾아 위로해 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은혜롭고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주를 위해서, 주의 전을 위해, 또한 예배를 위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수고하고 애쓰는 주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예쁘게 보아주시고 저들의 작은 헌신이 성암교회를 든든히 세워간다는 것을 믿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손길이 더욱 많아지기를 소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첫째 평강이 있으라, 둘째 성령을 받으라, 셋째 이웃을 용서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성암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평강과 성령 충만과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시는 삶을 살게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